중학교 무렵 전 동아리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날은 다른 지역에서 원정 경기가 있어 부원들과 작은 버스를 타고 원정을 갔었습니다. 시합은 별 문제없이 끝났고 정리와 뒤풀이를 하고 돌아가는 길에 올랐습니다. 고속도로에서 나와 지방 국도를 타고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제가 살던 곳은 산에 둘러싸인 곳으로 어디를 가려고 해도 산을 넘어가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방 국도라 해도 좌우에 가드레일을 쳐서 야생동물의 접근을 막고 가로등 하나 없는 그런 길이었죠. 이른 새벽에 출발했던 데다 시합으로 피곤했고 저녁까지 먹은 탓에 대부분의 부원들은 모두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나 역시 굉장히 졸렸지만 시합 때 워낙 흥분했던 탓인지 영 잠에 들 수가 없었습니다. 창밖은 깜깜했고 반사판이 붙어있는 가드레일만 보일 뿐이었습니다. 옆에 앉은 친구도 자고 있었기에 전 그저 멍하니 어두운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달렸을까요? 그다지 급하지 않은 커브를 돌아가는 중 딱 한 곳에 가로등이 보였습니다. 저 가로등은 뭐지 하고 생각하는 순간 긴 머리카락에 무표정한 목이 버스와 같은 속도로 가드레일 위를 지나갔습니다. 순간 온몸에 소름이 끼쳐서 시선을 돌리고 싶었지만 도저히 돌릴 수가 없었습니다. 어두운데도 얼굴 표정이나 머리카락의 움직임이 확실하게 보였습니다. 그 목은 저희 버스를 따라오고 있었고 이윽고 사라지는 순간 우리 쪽을 보며 확실히 씩 웃었습니다. 동시에 속삭이는 소리가 귓전에 울려 퍼졌습니다. 목이 사라진 뒤에도 전 여전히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친구들은 이전과 변함없이 편하게들 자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뭐였지라고 혼란스러워하고 있는데 뒤에서 누군가 제 머리를 톡톡 쳤습니다. 올려다보니 1년 위의 선배였습니다. 선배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아마 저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그리곤 그 선배는 지금 거 봤냐고 물어봤습니다. 전 봤다고 대답했고 선배는 못 본 걸로 하자고 했습니다. 전 그렇게 고개를 끄덕거렸고 그리고 그 이후로 누구에게도 목에 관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한동안은 불안했지만 천천히 공포도 지워져 5년이 지난 19살이 되었을 즈음에는 아예 잊고 있었습니다. 한 통의 전화가 오기 전까진 말이죠. 그것은 그때 나와 함께 목을 봤던 선배가 교통사고로 죽었다는 통보였습니다. 친한 사람이 죽은 것은 처음이었기에 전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장례식장에 가서 전 더욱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배가 교통사고로 죽은 것은 그날 목을 봤던 바로 그 장소였던 것입니다. 선배는 그날 여자친구와 싸우고 파티에 갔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파티 도중 여자친구가 전화를 해서 화해를 하고 다른 친구가 운전을 해서 데려다 주던 도중 사고를 당했다는 것입니다. 두 명 모두 즉사했습니다. 그날은 선배의 생일이었습니다. 선배는 20살이 된 축하를 여자친구에게 받고 싶어서 그 길로 달려갔다는 것이었습니다. 주변에서는 그래도 마지막에 여자친구랑 화해하고 행복한 기분으로 세상을 떠나 다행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공포에서 헤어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때 그 당시 그 목의 속삭임이 생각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20살이 돼서 네가 행복할 때 다시 마중 나온다고 말이죠. 그 후로 10년이 지난 지금까지 저는 살아있습니다.
20살 때 저는 그 말이 무서워서 학교도 휴학했고 21살 생일이 될 때까지 집안에 틀어박혀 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지금은 결혼도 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과연 선배는 20살의 그 생일날 마중 나왔던 목을 보았던 것일까요?